When you are single and your friends start to get married, every wedding invitation presents a strange moment of self-valuation.
When you're single and your friends start to get married, every wedding invitation presents a strange moment of self-valuation.
When you're single and your friends start to get married, every wedding invitation presents a strange moment of self-evaluation.
Well, it's too late now. If I don't bring a date or $200 piece of chicken soup 7 weekend, I gotta bring some over too. Of course, I knew I what the big unanswered question in my life. Problem was, she was dating this really rich guy named Derek.
And come Saturday, live music, live dancing, live champagne, who knows? Oh, God. You're gonna have to find another gender first because I'm reverting your guild membership.
The most part, yeah. No, you don't bring a date to a wedding, that's like bringing a deer carcass to a hunting trip. Hell no, no day. Deer carcass, really? That's the metaphor you going here? Tell it to simile.
No, excuse me, but I want to get married barefoot in the woods in the city because I want to drive that car. Yes, I want a bone, and I want a band, and I want shoes. I've been dreaming about this day since I was like a little girl. What up? Okay, I'm just saying it's my wedding to just the same. It's from the voice woman. Oh, the measures of to equal fascination in life.
I mean, I hooked up with you the last was vanilla smell of attractiveness, but I was drunk. There's no way Claudia has been drunk for 3 years. I've always found that the best way to get over a failed relationship.
일단은 그 전에는 이제 영어에 대한 거부감 같은 게 좀 많이 있었는데 하고 싶지만 잘하고 싶지만 거부감이 많이 있어서 쉽게 잘 도전해야겠다는 생각을 잘 못했었는데
항상 넘지 못할 산이었거든요.
열등감.
예전에는 말을 하려고 해도 머리가 하얘진 상태여서 무슨 말을 꺼내야 되지? 이런 것도 아예 몰랐거든요.
저는 해외에서 거주를 하고 일을 해서 영어를 해야만 하고 또 문제가 생겨도 영어로 해결을 해서 좀 영어에 대한 부담감을 많이 느끼고 있어요.
솔트 선생님을 만나기 전에는 배웠지만 모르는 거 할 수 없는
넘어서야 하지만 결코 넘어설 수 없는 실현 불가능한 목표였거든요.
학교 다닐 때 문법 용어라든지 그 용법을 외우는 그런 수업 방식 자체가 너무 지루해서 저는 그때부터 영어 수업에 흥미를 잃었었어요.
영어를 정말 싫어했거든요.
3개월 전에 비하면 진짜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우선 무엇보다도 정말 자신감이 정말 많이 상승했고 또 제가 하고 싶은 말을 거의 담아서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연수를 받는 도중에 잠시 해외여행을 갔다 온 적이 있는데 제 영어가 통한다는 걸 경험하고.
파파고가 만들어주는 예쁜 문장, 아주 정중한 문장 이거밖에 쓸 수 없었는데요. 이 수업을 듣고 나서는 굉장히 정중한데 굉장히 짜증으로 가득한 항의하는 이메일을 쓸 수 있게 되었어요.
영어에 있어서 자신감을 가질 수 있도록 정말 좋은 조언들을 많이 해주셔서 저의 역량을 좀 잘 키워나갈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Better English를 통해서 제 진짜 영어 회화 실력을 늘릴 수 있는 기회를 잡은 게 굉장히 저는 다행이라고 생각하고요.
그 미국 드라마나 아니면은 그런 외국 드라마, 해외 드라마를 봤을 때 정말 하나도 안 들렸어요. 그 정도였는데 요즘에 그런 미국 드라마를 보면 좀 들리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되게 신기했어요. 정말 잘 들려요. 그러니까 웬만한 어려운 단어들을 빼놓고는 다 들리거든요. 이제 그런 게 되게 저는 신기한 경험이었고, 그리고 이제 그게 잘 들리게 되면서 또 말로 뱉게 되더라고요. 이렇게 잘 들리니까 말로 잘 뱉게 돼서 이제 그런 것들도 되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 쌤 수업만 잘 들으면 실력은 늘어요. 저는 그거는 확신합니다.
내 실력이 저기 바닥인데 이 수업을 들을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했는데 어느 순간 0에서 시작해서 어느 순간 10에 와 있어요. 그래서 뒤를 이렇게 돌아봤을 때 아, 내가 실력 향상이 많이 됐구나 이런 걸 느낄 수 있는 그런 강의입니다. 실력이 많이 늘었습니다. 매일 1시간 30분씩 강의를 듣고 그리고 또 숙제를 하는데 이게 안 늘 수가 없습니다. 선생님이 늘 수밖에 없게 가르쳐주고요. 그런 커리큘럼으로 짜여 있어요. 그래서 안 늘 수가 없습니다. 영어로는 예전에 말할 수 없었던 것들을 말할 수 있게 됐고요. 말하기, 듣기, 읽기, 쓰기 이 네 가지의 전반적인 향상이 있었습니다.
예전에는 영어로 말할 생각조차도 안 했고 아예 머리가 하얘져서 무슨 말을 해야 될지도 몰랐고 입도 안 떨어지는 상태였는데 지금은 이제 하고 싶은 말이 있으면 할 수 있고 자신감이 있는 상태입니다.
영어권 국가로 여행을 다녔는데 저는 생각하면 평균 영어를 하고 있었다면 이번 여행에서는 정말 내 말뜻을 보내고 그 상대방의 말을 이해하는 영어를 썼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느꼈을 때 '아, 이번 강의가 정말 내 실력에 너무 향상이 됐구나.'라고 생각을 하고 왔고요.
이거는 진짜 100% 제가 받았던 이제 그 영어가 뚫리는 느낌? 이제 이런 느낌을 이제 큰아이한테도 주고 싶어서 다음 연수에 이제 큰아이도 참여시킬 계획입니다. 네.
너무 수업을 듣고 재밌었고 실력이 느는 걸 느꼈고 그래가지고 제 주변 사람들한테도
막 추천을 했었고 많이 알려준 상태입니다, 이미.
엄청 추천합니다. 저는 실제로 추천했습니다. <laughs>
저는 100% 추천하고 싶습니다.
당연히 추천해 줄 수 있고 지금도 주변에 계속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주변 사람이 듣는다. 제가 멱살을 잡고 방에 가둬 놓고 올드보이 찍으면서 너 이거 듣는다고 할 때까지 안 꺼내줄 거야. 이렇게 하고 싶을 정도로 추천합니다.
제 동생을 추천을 해서 동생이 5년 동안 이루지 못했던 경찰 합격이라는 <laughs> 쾌거를 이루었습니다. 아, 이거를 동생이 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그 결과 전국에서 탑을 찍을 정도로 좋은 성적으로 합격을 했습니다.
정말 영어에 대해서 고민이 있는 사람이라면, 실력이 잘 늘지 않는 분이었다면 꼭 솔트쌤의 수업은 꼭 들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저는 저희 엄마가 영어 공부를 한다고 해도 이 강의를 추천할 겁니다. 아, 그래 엄마 그러면 SALT English 선생님 거 들어 이렇게.
정말 좋은 수업이었습니다. 주변에 영어를 공부하고 싶은 지인이 있으면 제일 우선순위로 추천해주고 싶은 과정입니다.
저는 이 수업을 하면서 이미 제 주변 친구들에게 꼭 이 수업 들으라고 여러 번 말해놓은 상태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꼭 들으셨으면 좋겠어요. 강력 추천합니다.
매우 이렇게 되겠죠.
When you're single and your friends start to get married,